아, 나무 뒤에 숨어있던 애가 얘네들이었어? <laughs> 잠깐만. 자, 그럼 스킬을 업그레이드 해보자. 아, 이기 나왔네요, 나왔어. 충전 시간, 쿨다운이 감소한다. 풍폭한 도끼 가르기 공격으로 데미지 준다. 이거는 아까 내가 배우려다가 못 배운 거죠. 일단 하나 해볼까? 알2 누르고 있으면 강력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트레우스 활은, 아, 지금 안 되네. 액박 게임이요? 예전엔360 때, 전360 때만 했고, 오호! 야, 이거 짱이다잉. 아, 액박원이요? 액박원이랑 풀스쿨랑 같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만약에 하실 거면, 기어즈 오브 원에, 그, 저거를 하시는 게 좋을 거야. 디어즈오버워 어, 액박에 추천할 만한 포르자 모터 스포츠 자동차 게임 안 좋아하시면 어쩔 수 없는데 포르자 모터 스포츠는 괜찮아요 <목소리> 그니까 기어즈 오브 어랑 잠깐만 기어즈가 액박원에 나왔지? 나왔, 안 나왔나? 내가 기억해일로랑 헤일로도 나왔었 나 아무튼 아마도 나왔을 것 같아 안 나왔을 리가 없지 아 젠장 아 이거 아들 쓰지 못하니까 이거. 오케이. y o u r pawk a n kill. You gonna learn to do that too? I'm not sure. This road. 잘 모르겠다. It leads to the mountain. Should put you in the right direction, sure. Want to see my wares again? Oh. Fuck. What else you need? How come your brothers got half your brand? c a u s e I ain't in a working relationship. 동생이랑 일하지 않는데. 아 총꾼 <laughs> 음. 아 그렇구나 그때 이후로 만나지 않았나 봐아 거거든 너무 작아서 The road's are with more 요즘 than 길에서 죽은 개자식들이 평소보다 많으니까 아마 길에서 너는 죽었다는 너는? 거는 드라오가 말하는 거겠지? Up again. Or maybe they all got 아니면 모두 길을 잃었을지도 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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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업그레이드 할게 있겠나? 모르겠네. 일단 확인해볼까? 잠깐만요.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네. 여기에 숨어있는 녀석들이었어. 그 무서워하던 게. 오! Holy! 마법의 얼굴. 아, 이것도 그건가? 자, 내려가지를 못하네요. 여기도 내려가는 게 아니라 우리 아까 왔던데잖아 다. Okay, I'm coming. I'm coming. <웃음> <웃음> 오호? 여긴또 어디야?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일단 상자 내거 빡. <laughs> oh shit. 아 아까 그쪽이네. 우리 우리 다리로 내려오기 전에. People are one thing. Everything else, you fight until I say stop or we are dead. Understand? Pull your weight. We go home. I understand. <laughs> 안 도와줘서 삐졌어, 크레터스. <laughs> 사람 빼고는 다 도와달라는 거잖아. 안 도와주고 삐진 크레터스였습니다. 짜잔. 아까 안 열렸던. 반대쪽에서 열렸던 곳 그럼요 다시 가자 <laughs> 다시 가자 아, 이거 항아리에서 피 회복량이 많으니까 아 이거를 나중에 좀 써먹어야겠네요 체력이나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오 공무 nice 이름? 이런 먹게 고마. 재밌는 녀석이네, 그지? 이런 먹게 고맙다라는 이름을 지어 <laughs> 지어버렸네. 딴딴 와, 왜 이렇게 안 보이니? 와, 어두워. 여개어 너무 어두운데? 어, <laughs> holy s 여기 왜 이렇게 오, 해골이 많아. 헬로. 헬로. 에이, 죽겠죠? 어, 여기여기다 던지는 건가 봐. 맞네. 이게, 조준했을 때 뭔가가 일어나는 것이면은, 여기 조준점에 이상한, 그, 약간 이상한 마크가 생겨요. 봐봐. 그지? 어, 이제 없어진다, 그지? 여기 있죠? 아, 맞네. 이거 밀어내는 거네. 다시 돌아오진 않겠죠? 설마? 어허? Holy shit. <laughs> 아, 뭐야! 여기 가는 길이 있네. 랄라. <laughs> 예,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나중에 놀러 오세요. 자, 무은 스파르다, 마임철. 이동합시다, 다시. 자, 여기는. 이렇게 얼리는데, 얼리는 거잖아, 그지? 그럼 안 내려올 거 아니야? 와우! 홍디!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홍. 파염어 으흐흐흐! 오 어어. 기요어 야야, 이건 아니잖아! 찌부될 줄 알았는데. 오 마이 갓. 아, 진짜. 짱. 이분 각이었는데, 아오. Uh -oh. 이렇게, 이렇게, 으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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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oh. 너 너도 떨어뜨려 주마. 어어. Uh -oh. 떨어뜨려 줍니다. 얘도 공중으로 띄워서 떨어뜨려 줍니다. 빠야. 오. 오이쉣 어어. 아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아까 TV에서 막 오늘 개막전 한다고 개막식이랑 개막전 한다고 막 그러던데. 아, 오늘 축구. 축구. 난 근데 뭐 축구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먹어. 먹어, 먹어. 뭐야, 또? 아, 빡쳐. 스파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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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파르타에 맞고 싶어. TRN. 아, 진짜 너무 많이 나온다, 얘네. 못 날라오게. 계속 때리는 것이요. 그러면 짜봉이 되겠죠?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아, 이제, 방어도 좀 써야 겠어, 그죠? 어, 예, 방어 좀, 좀 쓰기 시작했어. 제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화잼. <laughs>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빠바밤, 이거 방금 깼죠? 어, 어, 아, 여기 돌리는 게또 있고, 저기도 돌리는 게 있네. 그러면은, 꼭 이쪽까지 갈 필요가 있나? 아, 저게, 아, 아, 아. 여기랑 저기랑 저거구나. 공기하구나. <laughs> 똑같구나. 이렇게. 열려라, 좀. 열어, 참깨. 나 o 나 어, 있어, 얘. 벌써 갔어? 벌써 갔니? Holy s h 어, 겁나 빨리 갔네. 크레파스 아들 아니랄까봐. 겁나 빨리 가시네. 언제 왔어? 대박 빨라 아 그렇다면 이쪽에 왠지 갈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보면 저게 있잖아 그 뒤, 뒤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그지 그지? 그지? 맞아 올라갈 수 있어 여기는 올라갈 수 있는 거요 맞네 여기 상자가 있으니까, 여기 분명히 가는 데가 있다고. I sure Trust, I will not let us die. 어, 여기 있다. 에? 홀리 씨. 여기 하나. 이거 먹어줘야지. 하나 더. 야, 여기도 한대더 있잖아. 자, 일단 이쪽으로 가서. 어 <laughs> 아사시노! 가 아니라 아이템은 내꺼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거 어떻게 맞추느냐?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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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가시에 조금 닿았을 뿐인데 너무한 거냐? 왔다. 흠. 오케이 굿. 끝. 상자를 열어서 내 거로 만들자 뭘까? 사과? 사과 아니네. 핏빛 동일주를 담은 뿔잔이래요 최대 분노를 증가시키는. 아 이거는 분노네. 핏빛 동일주의 분노를 키우는 희귀한 음료입니다. 그러니까 세번 업을 할수 있다는 거죠. 총9개 있으니까 세 번에 하나씩 올라가니까. 오케이. 굿. 좋아. 이동해. 이용. This, way. this way. 마법의 얼굴. 뭐야 이건? 에너지가 조금 달았기 때문에 어차피 이기, 기 다시 안올거 아닙니까? 와 멋있다. 보세요. 와우. Wow. Wow. Never been this close to the mountain before. Look so b o u l d you could, t h o g h Wish Mom was here to see it. I thought, m n s o r in g 있여 아, 있대, 있다 <laughs> 아이템 내놔. 이건또 뭐야? 마법 얼굴. 뭐가 좋아? 뭐 좋은 거 있나? 너 거짓말 치지 마. 오, 와. Boy. Look. There are 옆에 룬 문자가 새겨져 있어요. w h a 우리가 있으면 우리는 둘 우리는 셋나 홀로 될 수는 없다 아 단서가 근처에 있다고? 단서를 찾으러 가봅시다 아 뭐야 여기 있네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 있네 여기 h 리쉣야 <laughs> 원판이 돌아간대 오. 아 진짜네 와와 와. 아, 저기 도끼 던지는데 있네. 아니, 아니 됐다, 됐다, 됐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맨 안쪽 것만 바꾸면 되겠네. 안쪽 것만 제대로 딱 끼면 돼. 한 바퀴 돌면 딱 맞네. 오이씨. <laughs> Dan. That's it. I see runes. Yeah, Boy, what do those runes say? Oh, it says family. Not a clue. Family? Oh, it's the answer. What I alone can never be. Right? Use your knife and trace the runes into the sand. Really? Kinslow. 오 뭐야 이거? Something happened. 오우 야야야 야, 야. 왜 봐? 뭘 봐? 뭘 봐? 오 되게 무섭다 이거 석상 캐 무서워 캐 무섭네 진짜 어어 <laughs> 어. 뭐지 여기? 오 oh, 아이템 마법의 얼굴 뭐가 더 있어 뭔가 더 있나 봐 저쪽에 아니면 이 이거를 말하는 건가? 자, 체력 회복하는 게 있긴 한데 요거는 이따가 체력이 적어지면은 다시 와서 먹도록 하자 뭐지이거 오늘따라 크레토스의 머리가 더욱 더 반짝반짝 거리는 것 같군. 어, 보있다 뭐 멧돼지? Mm. A b o sure. <laughs> 어? a 역시 멧돼지군요. i 아, 트레우스와 사냥을 하라. 또 다른 또 다른 사냥. <laughs> 오, 오. 아 뭐야 이거 이상한 놈이 또 나왔어 얘왜 억울하고 안끌린데 억울하면 안 끌린대 이거 그 다음에 찍기 또 있나? <laughs> 이거 밖에 없나? 오, 이상하게 널 도, 안 맞는다. 오케이, 오케이, 우후 너도 맞아, 이! 거시기를 맞춰야 돼요. 어어. 알로? 아하. 발구르기만 조심하면 되나? 어어. w h a 나한테 오구루가안끌안 끊... 안 끌리는. 나나또 <laughs> 쏜다 불. 저거 가까이 가면은 불 데미지 입겠죠? 네, 밑에 와 이글이글 이글 거리는 거 보니까, 오, 와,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뭔가 이상하다. 왔다 헤. 우 와, 캐야프네 이거. 너무 아프다 아이. 야, 이쪽으로 피하면 안 되는구나. 아유, 왼쪽으로 그냥 보면서 피하면 안 되네. 달려가야 되네. 달려, 아, 저거만 안 뿌리면 뭐도 없네. 이 얘네들 공격 패턴이 되게 단순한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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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따따따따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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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저거, 저링 인 n c o m 솔직히 이렇게, 던지기만 해도, 되긴되는데 답답하죠 그죠? Titi, t i t t t t 야 똥꼬 좀 써봐, 아슬 레우스 음, 이쪽으로 가는게 훨씬 나 아슬 아슬 응. 어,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어, 돌라 그랬는데 자꾸만 이상한데 <laughs> 얼굴에 화살 쏘는 거 너무 웃긴데. 야, 얼굴에 화살 쏘는 거 너무나 웃긴다. 야반 반피 까 까다. 아, 쟤네 뭐야? 진짜... 야, 뭐야? 진... 짜 아, 야, 야, 야... <laughs> 제가 <쟤가> 다 잡네. <laughs> 아, 얘들 데미지 들어가는구나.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돌아야 돼. 오케이? 왔다. 너이 1 0 k 로 야, 웬 놈이야 이거. 화딱지 나네. 오케이. 자, 한번 더. 아, 니한번더할 필요는 없는데. 어차피 가만히 내 떠도 상관은 없으니까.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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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냅둬도 상관이 없으니까, <laughs> 냅둬봐야, 쓸데 없어지니까, 빨리빨리 써긴 써야지. 오, 헤드샷? 죽었다. 어, 야, 왜 내가지고 안돼? <laughs> 야, 앞에 있는 애를 죽여야지. 그리고 물에서 굴렀는데 왜 저게 안 되니? 럭다. Uh -oh. What the hell?

얘는 드럽게 많이 어요 아! 에이 까러보여 까러보여 내가 오늘 한다고 했잖아 룩뎅 야쏴쏴쏴 쏴, 쏴. <laughs> 아들이 죽었어 넌야 어어 이 새끼 어어 어어어 야야야야 야, 뭐야 뭐야 야어어오 저기 저기요? 아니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어, 뭐지? 자, 이발리의모류레요 뭐 강공격, 룬. 파괴적인 광역공격으로 폭발 범위 내에